자, 모두들 안녕. 난 check this out. 나는 오징어야. 경찰들이 범죄자를 제압하기 위한 수단으로 테이저건을 쓰는 경우가 있잖아. 테이저건은 1970년대 미국의 잭 커버라는 분에 의해 처음 개발되었고 지금은 전세계 대부분의 경찰들이 이를 사용하고 있어. 테이저건에는 전류가 나오는 전극 바늘이 두 개 있는데 이 바늘을 사람 피부에 꽂아 전류를 흘려보내고 가장 뛰어난 테이저건이 T7을 기준으로는 중거리용 카트리지를 장착하면 최대 25피트의 사거리가 나온다고 해. 자, 그럼 테이저건을 맞으면 어떻게 되는지 바로 한번 알아보자. 와, 오징어 전기구이 맛있겠. 테이저건은 5만 볼트다 이런 소리가 있는데 물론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니야. 카트리지를 빼고 발사하면 최대 순간 5만 볼트까지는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카트리지에서 전극 바늘이 발사되기 때문에 실제로는 약 400볼트 정도이고 최대 5초 정도 전류가 유지돼. 근데 테이저건은 비살상 무기잖아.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은 전압이 아니라 전류의 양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는 중추신경계가 교란되어 근육이 수축하고 힘이 풀리면서 진짜 쌍욕이 나올 만큼 더럽게 아프단 거 말고는 인체에 큰 영향은 없어. 물론 심장 질환이 있는 사람은 테이저건을 맞으면 치명적일 수도 있으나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렇진 않지. 근데 왜 자꾸 그분이 생각나는 거지? 무튼 고통의 정도는 근육이 많을수록 신체가 클수록 일반적으로 더 심해지고 호주 일부 주에서는 테이저건을 남발하지 말라는 의미로 경찰관이 직접 테이저건을 맞는 훈련을 하기도 해. 자, 더 이상 반말하다가는 그분에게 호되게 당할 것 같으니 여기까지 설명할게. 자, 그래서 오늘 마지막 할 말은 명사수 노래 열심히 듣고 있습니다, 행님.